컨트롤이 안 돼. 가방, 가방 좀.
희수는 몸이 자꾸 뜨는 봉석을 집에 데려다준다. 이렇게 꼭 붙들고 왔다. 체대 입시 때문에 부양 능력이 부러웠던 희수.
나 진짜 부러웠었어. 그래서 그 비결이 궁금했었어.
부러웠다는 말에 봉석은 일어서서 바지를 벗고.
비결이 아니라 비밀이었네.
부러울 일 아니야.
봉석은 자면서도 몸이 뜨는 자신의 방을 보여준다. 몸이 뜨려 할 때마다 수학을 못해 원주율을 외웠다 하고.
마음이 가라앉으면 몸도 가라앉고 마음이 또 들뜨면 또 뜨고.
너 잘 못 외우던데. 자꾸 틀리던데.
야, 나도 까먹은 거지 뭐. 얼마 전까지 외울 필요도 없었거든.
얼마 전까진 외울 필요가 없었다.
왜, 왜 그, 그렇게 봐?
우리가 만난 지 얼마 안 됐잖아?
그치?
근데 나도 그거 외우는 거 벌써 몇 번이나 봤는데.
궁지에 몰린 봉석.
나랑 있으면 마음이 들떠? 혹시 지금 고백하는 거야?
음.
나 좋아하냐?
어. 좀 어, 삼 점 일사,
너무 당황했는지 원주율도 기억나지 않는다.
안 물어볼 테니까 내려와.
어, 삼 점 일사일오, 삼오칠구팔구삼이.
삼.
야!